다 죽었다. 다누리, 임선비, 애교용.
아 씨발.
얘도 레알 제정신이 아니구만.
미션 하는 척 하는 거 봐.
그냥 쟤는 걸러들어.
아 진짜 개소리 하지 마세요.
아니 뭐야?
이타치 환불 걸지 말고.
저를 죽이기 위해서 한 500m 달려 사람 찾으면서.
아 근데 이타치환님 다음부터 국밥 1호는 당신이 가져가세요.
야 선비야, 직결 다시 공개하자. Let's Among Us 유튜브로. 야! 임선비! 임선비! 임선비!
아 투신아, 방금 거의 니값 했다. 너 진짜 투신이었어.
와 진짜 종이 가서 남자라 당했다.
아 이거 성비율 조정해야 돼 이거.
남자라 당했어 진짜로.
야 투신아, 야 좀 더 억울함을 호소해야겠어.
감사합니다.
벌써 또 어떻게 억울해?
우정님 추리 잘, 탱탱 형 추리 잘했는데.
아 차안이었는데. 아 벤트를 환각을 안 보고 딴 걸 봤네. 아 개새끼. 상윤 싸악 지환.
뭐야, 민규 형이야? 누구야?
아 저 아니에요. 아니 갑자기 왜요?
아 좆됐다. 쉽지 않다 이거.
아이 씨발 진짜. 죽여라 그냥 씨발. 단무지 먹방 하실 분 구합니다. 단무지 먹방 하실 분. 또 나야? 그러니까 내가 이제 그 병정 유튜브를 굉장히 많이 보기 때문에.
뭐야?
우리 안 써.
어 뭐야?
잠깐만, 누군지 알 것 같아.
뭐야?
딱이 불쌍해.
뭐야? 왜 이렇게 빨리 죽였어?
아니
어디 있어요 시체?
잠깐만요.
노랑
아니 항의 아니 뭐야? 아 근데 아 뭐지? 아 내가 아니 항의실에서 누가 그냥 죽였는데 내가 사실 누군지 기억이 안 나는데?
저랑 싸악이랑 치환이랑 상윤이랑 들어와서 제 미션이 끝났는데 시체가 서 있더라고요 갑자기. 그래가지고 상윤, 치환 중에 한 명이 죽인 게 맞는데 둘 다일 수도 있어. 더블 킬 하려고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게
맞네 <laughs> 맞네.
신고가 너무 빨라.
아 어쩐지 그런
더블 킬 아니면은 그냥 둘 중에 하나는 죽인 거 맞습니다.
굉장히 상기된 말투. 저는 의심스러워. 너무 흥분했어 얘가 지금.
맞아.
아니 근데 아니 저 리얼 안 죽임.
죽인 것처럼.
저도 앞에서 시체 봤는데.
치환이가 내가 봤을 때 형 더블 킬 하자, 내가 여기서 썰게 싹 썰었는데 어? 뭐야? <laughs> 상윤이 어리버리 까다가 어? 뭐야 여기서 왜 죽었어? 이렇게 한 거 아니야? 인포긴 한데 못 죽인 인포. 치환이는 죽인 인포야 내가 봤을 때.
상윤이 형 달게요.
에, 인기 투표 해볼게요.
갈게요.
전 빨간
상윤 인기 투표. 아 인기 BJ. 야 너 이제 비인기 BJ 아니야. 이제 인기 BJ로 바꿔. 비인기 BJ 아니야.
와 근데 꼬리 자르는 거 봐.
뭐야 이 지랄하고 앉아있네. 아 근데 이거는 본 거라서 이거 추리도 아니야. 본 거는 얘기해줘야지. 아이고 아 치환아, 왜 감정적으로 나만 따라다니는 거야?
아니 근데 아니 뭐고?
아니
impostor가 건상민인데 더블 kill 하려 했다고? 얘도 레알 제정신이 아니구만. 미션 하는 척한다. 미션 하는 척한다.
야 라미야, 아니, 저기 저 별꼴이라니까. 아우 별꼴이야. 너 그 미션을 하고 싶니? 여기 지금 애교 형이 지금 죽어있는데?
사람 뭐야? 사람 뭐야?
너 맞지?
환풍구. 환풍구.
여기 애교 형이 죽어있다니까. 야, 애교 형 죽는다. 아이고 벤테스 나왔다. 방금 여기 아이고 없어졌다. 아 마술인가봐야. 아이고 마술사나봐. 아, 마술사가 있네. 어몽어스라는데. 아유. 아니 치환씨 마술사세요? 아니 뭐 보안실에 나타났다가 없어졌다가 나타났다가 없어졌다가 어떻게 그렇게 자꾸 사라지는 거예요?
무슨 소리예요? 아니
근데
어제 어몽 안 보셨어요 여러분? C4법 못 들어보셨어요?
아니 근데 이거 우리 어몽어스 할 때 사람 말은 듣고 죽이자. 어?
아, 그래,
그건 해야 돼. 이거 왜?
이거 말 듣고 죽여야죠.
아 남자 시포님.
네.
아니 너 뭐하냐고. 왜 갑자기 거기서 왜 죽여?
아니 형 이거 더블 킬각 미쳤는데 이거 안 죽이면 어떡해요?
더블 kill가 거의 아니 그 내려간 거 걸려가지고 안 돼. 그거 썼으면.
방 새로 팠어.
우리 몇 번 맵이야? 몇 번 맵인지 알아야 그 구글에 지도 쳐서 맵 알 수 있는데.
3번 맵.
아 공부하지 마라 이거
PULUS.
아니 공부가 아니라 틀어놓고 해 하라던데?
아 선비는 오늘 밥만 먹어도 별풍 1000개 받는다. 오늘 200개 받았는데.
야 왜 그래?
야 선비야, 돈 많이 번 다음에 뒷결 다시 공개하자.
왔어요.
뭐 할게요.
예.
찐막 들어가자. 오늘은 진짜 안 나오네 인포가 많이. 오늘 진짜 창고 미션 너무 많이 걸린다. 아 이 조카 창고 미션 같이 할 사람 없어요? 라미야 너 창고 미션이니? 이거 할 때 같이 좀 하자. 뭐 지켜주는 거야? 얘네들 뭐 지켜주는 거야? 뭐야 강아지들이야? 호인부사 2명 생긴 것 같은데요?
다 죽었다. 다누리, 임선비, 애교용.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이번에서 진짜 걸리면 나 좀 속상할 것 같은데? 어? 이게 말도 안 되는 이런.
여기는 한번 impostor 해보고 싶었는데. Impostor도 원래 많이 많이 해봐야지 조금 impostor 그 실력이 늘는 건데. 아 뭔가 나는 크루원은 진짜 못하겠고. <laughs> 얘 나를 철저히 믿네. 어? 박투씨 날 철저히 믿어. 이젠 진짜 바보 돼. 얘 이러니까 계속 죽는 거야. 나였으면 무조건 같이 안 탔어. 나를 그냥 아 씨발.
개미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땀을 뻘뻘. 오른쪽에서 왠지 살인이 일어날 것 같아.
뭐야 이거 어떻게 있는 거야 이건. 전기실 죽었다. 전기실이야. 전기실. 전기실에서 사람이 죽었어. 아니었고요.
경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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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와 진짜 근데 다누리 너 진짜.
그녀의 목소리가 증거입니다. 저 맹신할게요. 말해보세요.
아니 근데 이러면은 남자들의 힘을 맞춰야 돼요. 근데 정말로 진짜.
근데 방금 간절함에 난 느껴지긴 했어.
남자들의 힘을 합쳐야 한다고요?
아니 저는 그런 젠더 갈등 원치 않습니다.
먼저 들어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먼저 들어주세요. 제발 먼저 들어주세요. 박두신이 쓱싹 썰더니 저보고 화들짝 놀라서 다시 돌아갔어요.
근데 누리님 인폰데 투신이 형 꼬리 자르기 생각도 할게요.
아니 그게 무슨 소리예요? 한 명밖에 안 죽었는데.
한 명밖에 안 죽었으니까 의심을 할 수 있죠.
와 진짜.
그냥 이거는 <laughs> 그녀의 목소리가 증거다. <laughs> 시연이 시민이네. 인폰데 여기 와서 미션을 하고 있는 척 할 필요가 없어. 아무도 없는데. 너 인정이다 이년아. 너 시민 줄게.
다누리님 쫓아다닙니다. 맨투맨 마크. 이 눈 세 번째 눈깔 달렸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요 이거 지금. 쫓아다녀요 그냥. 부끄러워하시네 누리님.
아 왜 자꾸 따라오는 거야? 아 나 죽이려는 것 같아.
쟤 왜 나 따라오는 거지? 왜 아무도 없는 거야 바이탈에? 이 씨발년 나 쫓아오는 거 봐. <laughs> 이거 또라이야. 이거 또라이다. 이거 또라이다. 이 씨발 새끼 또라이야.
킬이 안 나네 다누리님이라. 내가 이렇게 쫓아다니는데 어떻게 죽일 거야? 미션 하는 척 하는 거 봐.
얘들아! 저 또라이가 지금 무슨 짓을 하려는 줄 알아? <laughs> 저 또라이가 지금 나를 어디서부터 쫓아왔는지 아냐고 얘들아. 어우 진짜 신변의 위협을 느꼈다니까 라미야. 어머 별꼴이야.
뭐야 이거. 킬하러 간다. 킬하러 간다. 킬하러 간다.
이렇게까지 킬 안 나면 <laughs> 람이던데. 아 이럴 줄 알았어. 뭐 죽었네 람.
허허.
저 이거 표본 보관실 위에 그 통로에서 봤어요.
걸상윤이다! 걸상윤이다!
아니야 잠시만요. 표본 보관실 위 통로요? 근데 제가 다누리님 하루 종일 쫓아다닐 땐 킬 안 나다가 이제 딱 헤어지고 나니까 딱 그.
아 진짜 개소리 하지 마세요.
아니 그냥 쟤는 걸러들어. 자 돼지절단기가 맞췄고 방금까지 돼지절단기 나랑 같이 있었어. 이타치 환불 걸지 말고 헛소리 좀 하지 마.
여러분들 저도 하나만 얘기해도 되나요? 제가 실험실 바깥에서 상윤이랑 눈이 마주쳤는데 저를 죽이기 위해서 한 500m 달려서 사람 찾으면서 5시까지 도망을 왔거든요?
따라다니다가 아 좆됐다 그때 느꼈습니다.
아니 너무 쫓아오시면 어떡해요. <laughs> 좀 무서웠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인포 많이 된다.
아, 근데 이타치와님 다음부터 국밥 1호는 당신이 가져가세요.
인정.
뭐라고요?
네. 당신이 국밥 1호 그거 타이틀 가져가시라고요. 아, 저 제가 1호니까 당신 한 3호 정도 하세요. 알겠시겠죠?
아시겠죠?
전 국밥 아니에요?
당신 국밥인데요?
수고하셨습니다.
전 국밥 아니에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고생했어요. 재밌었어.
고생했어요.
바이바이.
아니 상윤이 형 왜 이렇게 못하냐? 인정?
탱탱아 고스덕 해봤냐?
어떻게 한 거야? 나 일단 해볼게.